네, 그 어떻게 될지 더 봐야 되겠지만 음. 현재로서는 중국은 준비가 되어 있고 미국은 그만큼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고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중국이 빨리빨리 움직이지 못하는 나라거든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신속한 대응이 나오는 거는 이미 준비해 놓은 정책 수단에서 지금 선정돼서 나오고 있다는 뜻으로 봐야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한방입니다. 아, 지난 십이일 미국과 중국이 드디어 첫 관세 협상 테이블에 마주 앉았습니다. 아, 중국은 여전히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 전략을 취하고 있더라고요. 자, 이게 과연 근거 있는 자신감인지 근거 없는, 그러니까 소위 말해 뻥카에 불과한 것인지 그 실체를 좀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모든 걸 설명해 주실 분 이철 박사님 함께하겠습니다. 박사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최근에 중국을 보면 달라진 게 느껴져요. 트럼프 일기 때와는 확실히 이번에 좀 뭔가 의연해진 느낌? 좋게 말하면 뭐 대국다운 면모라고도 할 수 있을 텐데 그만큼 만반의 준비가 돼 있다라는 의미일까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음.
트럼프 일기 때는 그야말로 이제 중국 쪽이 기습을 당한 형국이었다면 지금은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임하고 있는 그런 형국이고 오히려 트럼프 진영이 준비 시간이 좀 적지 않았는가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그럼 이번 미중 첫 관세 협상은 뭐 내용 면에 있어서 의미가 있다기보다 그냥 만남 자체, 거기에 의미를 두고 봐야 되는 걸까요?
네, 협상을 시작했다는 의미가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협상을 하느냐 마느냐를 가지고 상당한 시간을 끌었으니까 말이죠.
음. 근데 중국에서 이미 회담 전부터 우리 지준율 낮추겠다, 그리고 금리도 낮추겠다라는 얘기를 했잖아요. 그 금리를 낮춘다는 거는 결국 위안화, 이 환율 떨어뜨려서 무역 흑자 계속 유지하겠다라는 의미일 텐데 협상 전에 그 얘기를 했다는 거는 뭔가 거기에 메시지를 이미 담아놓은 거 아닐까요?
네네. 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금리를 인하한다는 게 환율과 직접적으로 연계되지는 않지만 시장에서는 작년부터 계속해서 내수 진작을 위해서 금리를 낮춰달라는 그런 요구가 있었는데 사실 그 중국 정부가 작년에 낮추기도 했습니다만 그게 시장에서 기대하는 만큼 크지 않았어요.
음.
그래서 이번에 낮춘 거에 대해서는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보는데 하나는 시장이 기대하는 수준으로 낮춰준다는 의지를 분명히 했다는 점이 하나 있고요.
네.
또 하나는 미국 측에 우리는 낙관하고 있지 않다. 아. 우리는 경기가 더 나빠질 것도 고려해서 대응하고 있다. 이제 이런 자세를 보여준 것으로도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음, 중국이 그동안 미국에 있어서 아쉬웠던 것 중에 하나가 식량, 그리고 에너지였잖아요.
네.
근데 이것조차도, 이거를 일종의 전략 물자로 봐야 할 텐데 중국 입장에서는 이것조차도 아, 그래, 그냥 뭐 우리도 똑같이 관세 매길게 이런 식으로 그냥 밀어붙였다란 말이죠.
네네. 네. 네네.
그럼 나름대로 플랜 비를 갖고 있다는 얘기인가요?
그렇습니다. 그 중국은 지금 지적하신 대로 어, 식량, 특히 사료 부족하고 에너지 부족이기 때문에 이 두 전략물자를 꼭 수입을 해서 써야 되는데 이 수입기를 미국이 제재를 하면 국가 전체가 어려움에 봉착하게 된다라는 것이 지금까지의 통설이었단 말이죠.
음. 네. 음. 맞습니다.
그런데 중국이 그거를 대비를 해왔다는 거죠. 그래서 거꾸로 내가 미국 식량 안 사, 미국 에너지 안 사, 이런 식으로 해도 우리는 문제 없어 라는 메시지를 던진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뉴스가 하나 더 있는데요.
음.
중국 농업농촌부에서 정책 발표를 하나 했어요.
예.
무슨 얘기냐면은 중국 내에서 뭐 닭이니 돼지니 이렇게 그 가축들을 키우지 않습니까?
음.
그럼 가축들 먹이는 사료를 육십, 칠십 퍼센트 수준으로 줄이겠다. 그리고 그중에서 특히 대두박, 이게 이제 주로 미국에서 많이 수출하고 브라질에서 수입해 오는 건데요.
미국산 대두?
아, 그렇죠.
네.
원래는 미국산 대두가 제일 많은데 지금은 브라질이 제일 많습니다.
어, 브라질, 예.
지금은 다 브라질로 수입선을 돌려서 브라질산이 칠십 퍼센트가 넘고 미국산이 이십 퍼센트가 넘는 이런 비율인데요.
어. 네.
대두박은 이제 대두를 가공해서 사료가 되는 것을 대두박이라고 하는데 이 대두박의 사용을 십 퍼센트 수준까지 낮추겠다.
음. 그러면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뭘로 한답니까?
수입, 아, 대체하겠다는 겁니다. 그게 뭐, 그게 뭐가 될지는 모르는데 다른, 어, 식재료로 대체한다는 거죠.
브라질산으로? 아. 어.
이것이 뭘 의미하는 거를 생각해 보면 지금 현재 미국이 제재를 해도 브라질산이 있으니까 해결이 되지만 최악의 경우에는 브라질산도 입수를 못할 경우가 생기는 거죠.
네. 그런데, 어, 브라질산 대두를 만약에 못 들여온다면 뭐 자체적으로 옥수수 같은 걸로 사료를 대체할 수도 있잖아요, 중국은.
네, 그런데 옥수수 생산량은 대두 생산량에 비해서 너무나 적고 그래서 그 이 감당이 안 됩니다.
음. 네.
자체적으로 대두를 경작을 하려면 지금 한반도 면적 여덟 배 면적의 경작을 해야 된다는 분석 결과도 나와 있거든요.
음.
그래서 물리적으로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결과는 뭐냐? 대두를 쓰지 말아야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십 퍼센트 정도로 십분의 일로 줄인다는 거는 그냥 중국 땅에서 나는 대두만 쓰겠다는 그런 의미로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아, 그리고 미국에서도 지금까지 이제 에너지 수입을 해왔는데 에너, 미국에서 수입해온 에너지만큼의 분량을 그걸 해외로 수출을 하고 있었어요.
네.
그건 무슨 뜻이냐면 여차할 경우에 미국 에너지 수입 안 해도 수출분을 수출 안 하면 자기들이 소비해야 되는 만큼의 에너지는 확보가 되는 거죠.
아. 네.
어, 여기에 지금 시진핑 주석이 모스크바를 방문을 해서 어, 저 푸틴 대통령과 협의한 것 중에 큰 어젠다 중에 하나가 바로 Power of Siberia, 시베리아의 힘 투라는 어, 러시아로부터 가스관, 엘엔지 가스관을 끌어서 중국의 서부 쪽으로 들여오는 이 파이프라인에 대한 그 협의를 이제 한 것이니까요.
네. 예. 음. 예. 네.
그야말로 국력을 기울여서 만전을 다한 그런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네요. 음, 그러니까 식량은 약간 자금망으로, 그리고 에너지는 이 공급망 측면에서 다변화, 그리고 미국에 대한 석유 의존도를 줄일 수 있게 뭐 철도 전기화, 선박의 전기화, 자동차 전기화 이런 식으로 미리 다 대비를 해놨다라는 말씀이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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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렇게 미리 플랜 B를 다 준비를 해놨고, 그리고 더 이상 이제 도광양회가 아니라 미국에 당당히 맞서는 전략으로 간다면 미중 간의 이 전쟁, 갈등 양상이 더 길어질 수도 있다고 보이거든요.
네. 네. 네.
그 전망은 어떻게 보세요?
네. 그렇습니다. 특히 트럼프 행정부는 중국에 대해서 결코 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을 것이고, 어, 시진핑 정부도 말씀드린 대로 베이스라인에서 절대 물러서지 않겠다는 그런 태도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소위 강대강 대치 구도는 지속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고요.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미중 간의 합의점을 찾을 수 있겠느냐?
음.
어, 찾는다면은 어, 정말로 저희들은 좀 안심을 좀 잠시 해도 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리고 중국은 워낙 거대한 그 내수 시장이 있으니까 우리는 이제 뭐 수출 너네가 제한하면 우리는 이 내수 시장을 공략하겠다 이런 전략도 같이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데 그 제가 그것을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드려요. 중국 보고 내수시장 뭐 키워라, 내수, 내수 진작해라라는 거는, 아, 우리가 그 하, 집에 있는 그 자녀들한테 공부 좀 열심히 해라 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아. 음. 아.
그 모르는 게 아니고요.
네.
예, 중국이 내수 중심으로 돌아서야 된다는 건 벌써 뭐, 어, 뭐 십몇 년 전부터 어, 시행하고 있는 건데 잘 안 되고 있는 거거든요.
음.
그리고 근본적인 원인이 중국 사람들의 가처분 소득이 그렇게 높질 않아요.
음.
우리가 외국인이 중국에 가서 여행하거나 어, 회사 출장을 가서 만나는 사람들은 다 좀 여유 있고 어, 좀 말하자면 기름기가 좀, 좀 도는 사람들이고요. 대부분 많은 그 중국 사람들 중에는 가처분 소득이 형편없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쓰고 싶어도 쓸 돈이 별로 없는 것이고, 이 사람들은 가처분 소득이 올라야 되는데 그러려면 직장에 있어야 되는데 직장은 회사들이 잘 되고 고용을 많이 해줘야 되잖아요.
네.
근데 지금 중국은 지금 취업이 형편없고 그 기업은 지금 투자를 별로 하지 않고, 그러니까 그렇게 말처럼 쉽게 그 소비 진작이 안 되고 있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중국이 금리를 낮추겠다고 하려는 것도 결국 그 투자하는 기업들, 이 고관세로 인한 피해를 뭔가 금리를 낮춰서 투자 의욕을 북돋아주는 쪽으로 상쇄시키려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몇 년간 그런 식으로 돈도 풀어보고 뭐 세금도 낮춰줘 보고 비용 절감도 시켜주고 해봤지만 사실 지금까지 큰 성과는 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앞으로 아마 중국 정부는 소위 신질 생산력 또는 고품질 발전이라는 말로 어, 표현이 되는 하이테크를 개발해서 혁신을 일으켜서 이 난관을 헤쳐나가겠다라는 정책에 어, 몰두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어.
네.
그러니까 중국이 믿는 구석, 지금까지 말씀해 주신 걸 정리해 보면은 어, 일단은 만반의 준비를 해왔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일단 트럼프는 앞으로 한 사 년 남은 거잖아요.
네.
시간은 일단 시진핑 편이라는 거.
네.
네. 그리고 또 중간 선거도 있지 않습니까?
네.
미국 같은 경우는. 그리고 또 하나를 보자면 희토류 같은 어떤 그런 전략적 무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중국한테는. 그거를 활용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요?
네. 아, 희토류는 이제 벌써 이제 일곱 종에 대해서는 중국이 벌써 이제 제재를 선언을 했습니다.
네.
어, 싱크탱크들이 그걸 분석을 하고 있는데, 아, 결론은 간단합니다.
음.
아, 대책이 없다.
미국 쪽에서 대책이 없다.
예, 미국이 대책이 없어요.
아.
그러니까 처음부터 희귀한 자원이기 때문에 이게 대책이 없는 것이고, 그리고 미국이 그동안 그래서 희토류를 어, 국가 전략 차원에서 비축을 해왔는데 빵에 소요되는 물량에도 한 절반 정도밖에 안 된다는 것이고,
음. 음, 쉽게 말해서 무기 만드는 데 쓴다는 거죠, 희토류를.
네.
예.
빵 무기 만드는 데 쓸 희토류도 지금 어, 확보해 놓은 게 반밖에 안 된다는 거고요. 산업계에서는 그나마 뭐 거의 없어서 어, 특히 뭐 자동차라든가 이런 데서는 큰 데미지가 있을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측근들 사이에서도 지금의 관세 전쟁이 제살 깎아먹기라는 그런 지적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뭐 트럼프의 의도는 명확하죠. 이 쌍둥이 적자를 어쨌든 관세로 해결해 보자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지금 매년 이조 달러 정도가 펑크가 나는 상황인데 이거를 과연 이런 무리한 관세 정책으로 해결을 할 수 있을 것인가?
네, 네. 그것은 모든 사람이 의문을 가지고 있죠. 음. 모든 사람이 의문을 가지고, 심지어 이 관세를 수단으로 사용한다는 아이디어가 스티브 미란의 아이디어로 출발했다고들 얘기를 하는데, 그 스티브 미란의 아이디어의 출발점이라는 리포트를 보면 그 미란 보고서에서 관세를 도구로 활용하는 게 좋다고 얘기하는 것은 틀림없어요.
음.
근데 그 안에 뭐라고 써 있냐면 심지어 관세를 십 퍼센트 넘는 수준으로까지 올릴 수 있을지도 모른다라고 쓰여 있습니다.
네.
그럼 무슨 말이냐면 미란도 이 관세를 도구로 사용한다고 얘기를 했을 때 거의 십 퍼센트는 아마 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근데 그런 아이디어가 트럼프 대통령 손으로 오더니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다들 이제 불안해하고요. 관세가 올라가면 미국 내에는 어, 물가가 올라가고 당연히 스태그플레이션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은데 어쩌려고 그러는지 모르겠다. 다들 지금 걱정이 많습니다.
음.
다만 단기적으로는 상당한 그 규모의 관세가 징수될 것만은 틀림없을 것 같습니다. 그걸 적게 분석하는 데에서는 한 천오백억 달러 어, 정도를 얘기를 하고요.
네.
많게 추정하는 곳에서는 이제 오천억 달러도 넘게 들어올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반면 이제 그로 인한 <laughs> 데미지가 또 충분히 커서 어, 실제로 미국 경제에 과연 도움이 되겠느냐 다들 우려하고 있죠.
아. 네. 그러니까요. 그 지금 중국의 움직임을 보면 지금 유럽과도 손을 잡으려고 하고 베트남과도 손을 잡으려고 하고 여러 파트너들을 지금 늘려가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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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과연 어, 중국의 입장은 그렇다 하더라도 그 손을 잡아야 하는 상대국은 얼마나 또 마음이 불편할까.
네. 모든 나라가 똑같습니다. 이 세계에는 아무런 거리낌 없이 미국하고도 통상을 하고 중국하고도 통상을 할 수 있는 나라가 많이 있습니다.
네.
대표적인 나라가 뭐 인도, 사우디, 아, 뭐 브라질 이렇게 많이 있어요.
음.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어느 한편하고밖에는 무역을 못하겠다.
음.
이런 나라는 이 국제 경쟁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다들 중국이라는 그 상대가 좋아서가 아니라 중국 시장을 포기한다면 곧바로 글로벌 경쟁력을 상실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럴 수가 없는 거죠.
네. 음.
그렇다고 미국의 눈치를 보지 않고 중국하고 접근하면 이제 미국에게 또, 또 비난을 당하고 또 데미지를 입을 테니까 이럴 수도 저럴 수도 없는 상황에서 다들 그 부심하고 있는 것이죠.
네. 그리고 또 칠월에 유럽이랑 중국 정상회담도 예정이 돼 있잖아요.
네.
보통은 중국이 유럽으로 갔는데 이번엔 유럽에서 중국으로 온다면서요.
네. 네. 네, 네.
더 아쉬운 게 많다라는 거잖아요. 유럽 입장에서.
아, 사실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음.
중국은 유럽만 확보할 수 있다면 정말 그 미국 시장을 잃는 한이 있어도 견뎌나갈 수 있게 되는 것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미국이 저렇게 강력하게 나올 때 어떻게 해서든지 이유 시장을 확보하고 싶다라는 것이고요. 지난번에 그 시진핑 주석이 유럽을 갔었기 때문에 외교 관례상 이번에는 이유 집행위원장이 중국에 오는 그런 형식이 될 거고요.
아, 그래요. 네.
또 중국 입장에서는 홈그라운드에서 좀 더 유리하게 협상을 이끌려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겠죠.
어. 확실한 건 유럽이 미국한테 많이 삐져 있는 것 같아요. 그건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얼마 전에 미국 백악관 대변인이 프랑스한테 한 얘기가 너네 미국 없었으면 지금 좀 독일말 쓰고 있을 거야.
네. 네.
이런 이야기를 뭐 노골적으로 했단 말이죠.
<laughs> 네.
뭐 얼마나 그 프랑스 입장에서는 그 자존심 상하고 굴욕적인 일입니까?
예, 유럽 입장에서는 우리가 아메리카 발견 안 해줬으면 너희는 존재도 안 했어, 뭐 이럴 수도 있겠죠.
네.
아, 근데 이- 이- 유럽의 그 한 가지 약점은 각국의 입장이 틀리고 그 중국이 접근하는 이해관계도 또 틀려서 어, 유럽이 한마음 한뜻이 과연 될 수 있느냐 라는 겁니다.
음. 예. 어. 어쨌든 그 양쪽 국가가 한 번 더 가보자는 길을 가고 있는 건데, 저는 최근에 좀 흥미롭게 봤던 것 중에 하나가 미국이 상호관세 왜 구십 일 유예한 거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저는 거기 굉장히 많은 힌트가 있다고 보거든요.
네, 네.
왜냐하면 중국은 유예를 하지 않았어요.
네.
미국만 유예했는데 뭔가 미국이 우리가 우회 수출하는 것까지 막았다간 큰일 나겠다, 이런 판단이 좀 있지 않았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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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또 미묘한 거는 러시아나 북한 또 이집트 이런 나라는 관세가 제로예요. 그러니까 다른 나라 모두 어, 기본적으로 십 퍼센트를 기본으로 하겠다고 했지만 그 십 퍼센트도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냐?
음.
또는 트럼프의 생각은 그게 아닌데 실무진에서 놓친 거냐?
아.
이게 놓칠 만한 사안이냐? 뭐 이런 얘기도 할 수 있고요.
예.
그래서 이것이 아, 온전히 중국의 우회 수출을 막기 위한 것일까?
음.
또 이게 question mark는 붙습니다.
네.
네, 그 어떻게 될지 더 봐야 되겠지만 현재로서는 중국은 준비가 되어 있고 미국은 그만큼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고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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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왜 중국이 신형 대국 관계라는 걸 제시했잖아요.
네.
그동안에는 도광양회라고 해서 뭔가 숨어서 그냥 이제 우리가 잘하는 거 하고 미국하고 같이 하고 하자면 따라가고 했지만, 이제는 그냥 동등하게 너랑 나랑 동등한 관계로 잘 해보자.
네. 네. 네.
이 정도 위치까지 올라섰다고 봐야 될까요? 지금의 상황은?
아, 아직은 그 손색이 많죠. 아, 그러나 이제 과거처럼 어, 미국을 상전처럼 모시지는 않겠다는 태도는 분명한 거고요.
음.
거기에는 지금 그 남중국해와 어, 대만 문제가 아마 크게 작용하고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 결국은 이 타이완이 미중 갈등의 가장 또 뇌관이 됐겠죠, 결국은.
예, 중국이 장기간 동안 타이, 타이완 문제는 중국의 핵심 이익 중에 핵심 이익이라고 이야기해오고 있으니까요.
음, 그러니까 안보적인 측면은 그렇고, 또 미국 증시에 상장된 중국 기업들 뭐 상장 폐지되거나 이럴 가능성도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될까요?
네. 아, 그 가능성을 얘기하는 전문가들이 미국 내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은 좀 이르겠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그 지난주에 어, 미국 증시에 상장된 중국 회사가 하나 또 홍콩으로 돌아왔거든요.
음. 아.
아, 근데 그 내용을 살펴보면은 그 자금난이 <laughs> 심하기 때문에 아, 미국 시장에서 자금 조달이 어려워서 홍콩으로 왔다고 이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음.
문제는 이제 미국 시장에서의 반응이 어, 이거 뒤따라가는 중국 회사들이 막 나오는 거 아니야? 뭐 이제 이런 말들이 좀 나오고 있는 모양입니다.
어. 네. 그러니까 지금 상황 현재 시점으로만 보면 미국은 쓸 수 있는 카드를 거의 다 소진해가는 느낌이고, 중국은 아직까지 뭔가 패를 더 쥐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네요.
네. 그, 그렇습니다. 그 제가 볼 때 좀 우리가 주의해서 봐야 될 건 미국 쪽에서 무슨 조치를 내놨을 때 중국이 반응하는 속도. 그러니까 중국이 빨리빨리 움직이지 못하는 나라거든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신속한 대응이 나오는 거는 이미 준비해 놓은 정책 수단에서 지금 선정돼서 나오고 있다는 뜻으로 봐야 합니다.
음.
중국이 뭔가 준비가 잘 돼 있고 버틸 수 있다라는 거는 알겠어요. 하지만 어쨌든 뭐 중국 경제가 지금보다 아주 뭐 획기적으로 좋아질 그런 상황은 아니니까.
네. 네. 네, 아닙니다. 네.
네. 이제 또 중국에 투자하는 분들 관점에서는 여전히 좀 경계심을 갖고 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네. 네, 옳은 말씀입니다. 현재로서는 어, 불확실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섣부른 판단을 좀 유보하시는 게 안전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이 미중 갈등의 새로운 양상부터 마지막 투자의 팁까지 함께 하셨습니다. 이철 박사님 여기서 보내드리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